일단은 우리가 뿌리 최대한 가까이 해야 되잖아.
음,
네.
아, 반대 방향에서 빗질. 일단 뿌리 위주. 섹션 얇게. 이게 빗을 이렇게 하는 거야. 재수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닦어. 그러면 여기를 안 묻지.
음, 네.
그래서 여기 이렇게, 어?
어, 어,
같이 있으면은 막 뿌리까지 묻어.
맞아요.
이렇게 섹션 얇게 떠서 이렇게, 어? 뒤에 안 묻게 이렇게 한번 털어줘.
음,
이렇게 결 반대 방향으로. 그럼 어때? 우리 이렇게 묻으면 어째?
음, 네.
이렇게 바르면 두피에 묻지.
음, 음,
이렇게 반대로, 결 반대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뿌리 쪽은 이렇게 빗으로. 그러면 최대한 가까이 가지.
음,
근데 우리가 뿌리 쪽에 약 처리가 잘 안 되잖아. 그지?
네.
음,
이렇게 해갖고 듬뿍 바르는 거야. 이렇게 뿌리 위주로 이렇게.
음,
그러면 깔끔하지.
어, 네.
촉촉하지.
네.
뿌리까지 약이 잘 묻는단 말이야. 이렇게 쑥쑥 들어가지.
음,
근데 섹션이 얇아야지.
네.
그지? 이렇게
음,
어,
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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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리면 안 된다. 묻지.
음,
제자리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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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야지. 어?
네네. 그래야죠.
이런 식으로 요만큼씩 잡아. 반대 방향.
다 무조건 섹션 10개.
이렇게. 어? 근데 보통 이렇게 바른단 말이지.
네, 맞아요.
음,
그치?
네.
음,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. 그럼 어떻게 되겠어?
뿌리도 살 안 묻어.
꽉 뿌리까지 하고 항상 반대 방향으로.
네.
근데 뒤에는 안 묻게 이렇게 해야지 깔끔해.
음,
음,
그러니까 욕심내서 막 이 위에까지 바를 생각하지 말고 내가 지금 중요한 건 딱 여기야.
음,
그지?
네.
이렇게 이렇게 조금씩. 이렇게 이런 식으로.
음,
색깔 어떨 것 같아? 지금 블루 블랙에다가 뭐 섞었어?
갈색.
자연갈색.
그래서 그 블루에 강한 걸 좀 차분하게.
음,
색깔이 좀 은은하지.
음,
음,
언니가 머리 색깔이 좀 이렇게 둥 떴잖아, 그지?
음,
그래도 언니 지난주에 아이롱하고 머릿결 되게 괜찮지?
음, 응, 응, 응.
부드럽고 가볍고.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위로, 반대로.
음,
그렇지. 근데 얘를 절대 이렇게 막 빗질을 해갖고 눌리면 안 된다는 거지. 제자리에서 딱 앵기게 이렇게 딱 냅둬.
음, 사뿐히 올려놓는 거.
이렇게 이렇게 섹션 얇게.
음, 그러네.
그럼 뿌리까지 정확히 들어가잖아. 이렇게. 그지?
음.
이렇게.